성령님이 누구신지 알고 싶을 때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사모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기쁨과 화평이 흘러넘치게 하옵소서. 예수님께 받은 사랑을 이웃에 대해 양선으로 돌려주길 기도합니다. 그들을 사랑으로 오래 참고 인내하며 용서하게 하옵소서. 내 안에 이 같은 열매로 말미암아 이웃과 세상에 선한 영향을 끼치게 하옵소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반응하지 않으셔도 요동하지 않고 한결같이 충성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온유함을 겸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늘 나 자신을 추스를 수 있는 절제의 열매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내가 부인되고 내 안에서 그리스도만 사실 때 성령의 열매가 풍성히 맺힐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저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늘 성령 충만을 원하면서 성령 충만의 모습을 오해하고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성령 충만하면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기도의 기적, 치유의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고 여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것을 바래왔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성령 충만은 치유와 기적과 환상의 영역이 아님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성령님으로 충만할 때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님을 닮아가게 된다고 하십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닮아가고 예수님 안에 있는 기쁨과 샬롬을 우리가 충만히 경험하게 하옵소서. 더 나아가 삶이 힘들고 뜻대로 되지 않을 때도, 하나님께 간구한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도, 힘들고 지치는 일이 있을 때도 오래 참게 하시고 인내하게 도와주옵소서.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 하나님 아버지의 자비하심과 그리고 또한 선한 마음으로 모든 사람을 대하게 하시고 온유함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옵소서. 끝까지 모든 일에서 절제하며 삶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도와주옵소서.